오늘 아침은 어떻게 맞이하셨나요? 혹시 새벽부터 잠이 깨어서 이것저것 걱정이 밀려와 다시 잠들지 못하셨나요? 어제는 괜찮았는데 아침만 되면 왠지 모를 불안이 가슴을 누르는 것 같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한 그런 마음 말입니다. 저도 그런 아침이 있었습니다. 눈을 떠보니 온통 걱정뿐이고 기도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성도님, 지금 마음이 무겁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혼자 끙끙 앓기보다 이 시간만큼은 그 걱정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 보시면 좋겠습니다. 완벽한 문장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저 힘들어요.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오늘 이 기도가 성도님의 마음에 작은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 함께 기도하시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라 그 염려를 하나님께 아뢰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평강으로 우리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잠시 마음에 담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걱정은 내일에게 맡기고 오늘 하루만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만 견디면 된다는 그 말씀을 지금 마음에 새겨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셨습니다. 붙들어 주신다고, 흔들리지 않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잠시 마음속 깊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그러니 염려를 다 맡기라고 하십니다. 다 맡기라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상황이 좋아져서 오는 평안이 아니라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평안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보겠습니다. 하나님, 빌립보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께 아뢰라고 하셨는데 솔직히 고백하건대 저희는 매일 아침 염려부터 시작합니다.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감사가 아니라 걱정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되려나, 저 문제는 해결될까, 이 몸으로 오늘 하루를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하나님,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수없이 들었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걱정거리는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건강도 걱정, 경제도 걱정, 자녀도 걱정, 외로움도 걱정입니다. 밤에는 괜찮다가도 새벽만 되면 불안이 엄습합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잘 쉬어지지 않습니다. 이불 속에서 한숨만 나옵니다. 하나님, 그런데 오늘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게 걱정하지 마가 아니라 그 걱정을 나한테 말해봐라는 뜻이므려. 걱정을 없애라는 게 아니라 그 걱정을 하나님께 가져오라는 초대이므려. 이렇게 기도하는 것 자체가 걱정을 주님께 아뢰는 것임을 조금씩 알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지금 저희 마음에 걱정이 있습니다. 건강이 염려됩니다. 어제보다 몸이 더 무거운 것 같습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병원에서 받은 검사 결과가 자꾸 마음에 걸립니다. 약을 먹어도 나아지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 몸으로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 두려움을 지금 말씀드립니다. 제 몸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압니다. 완전히 믿어지진 않아도 믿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이 약한 몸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몸으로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게 해주시고 쉬어야 할 때 쉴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하나님, 경제적인 염려도 있습니다. 통장 잔고를 보면 한숨이 나옵니다. 이걸로 앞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계산하게 됩니다. 자녀들에게 손 벌리기는 싫은데 그렇다고 혼자 해결할 방법도 보이지 않습니다. 월세가 걱정되고 병원비가 걱정되고 겨울 난방비가 걱정됩니다. 하나님, 이 걱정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두렵습니다. 숫자를 볼 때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희를 돌보신다는 말씀을 붙잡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당장 통장에 돈이 늘어나진 않겠지만 하루하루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고 싶습니다. 성도님, 혹시 지금 자녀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염려됩니다. 연락이 뜸해지면 괜히 서운하고 연락이 와도 걱정입니다. 잘 지내는지, 건강한지, 힘든 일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손주들은 잘 크고 있는지, 며느리 사위와는 잘 지내는지 마음이 쓰입니다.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저 멀리서 기도하는 것밖에요. 그런데 그게 때론 너무 무력하게 느껴집니다. 뭔가 해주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답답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그들을 지켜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제 손이 닿지 않는 곳에도 주님의 손길은 닿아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외로움도 큰 걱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갑니다. 친구들도 아프거나 멀어지고 가족들도 각자의 삶이 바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각이 많아집니다. 과거의 후회들, 미래의 불안들이 머릿속을 맴돕니다. 말할 사람이 없으니 혼잣말이 늘어갑니다. 텔레비전을 켜놓는 것도 그냥 정적이 싫어서입니다. 하나님, 이 외로움이 때론 견디기 힘듭니다. 누군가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으면 좋겠는데 민폐 끼치고 싶지 않아서 참게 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제 옆에 계심을 믿습니다. 이 외로움 속에서도 주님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혼자라고 느껴질 때 주님을 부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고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고요. 하지만 솔직히 저희는 내일이 너무 걱정됩니다. 아니, 내일보다 더 먼 미래가 걱정됩니다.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가 걱정됩니다. 건강은 더 나빠질 테고, 기력은 더 떨어질 테고, 혼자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런 미래를 생각하면 막막합니다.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서 두렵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오늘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는 그 말씀이요. 내일 걱정은 내일 하면 된다는 그 말씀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제가 내일의 힘까지 오늘 미리 쓰려고 하니까 이렇게 지치는 것 같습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일들로 오늘을 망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래의 걱정을 오늘로 끌고 와서 오늘의 힘을 다 빼놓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만 보게 해주십시오. 내일 일은 내일의 제게 맡기고 오늘의 저는 오늘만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 눈을 뜨고 오늘 숨을 쉬고 오늘 밥을 먹고 오늘 잠자리에 들 수 있으면 그것으로 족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를 견딜 힘만 주십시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내일은 내일 다시 주님께 나아오면 됩니다. 성도님, 혹시 지금 이 순간 가슴이 너무 답답하신가요? 괜찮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지금 가슴이 답답합니다. 왜 이렇게 답답한지 이유를 정확히 말할 수는 없지만 그냥 뭔가 무겁고 답답합니다. 숨을 깊게 쉬어도 시원하지 않습니다. 이 답답함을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이 가슴을 뻥 뚫어주시진 못하시더라도 이 답답함 속에서 주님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시편 기자는 고백했습니다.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짐을 맡기는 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평생 혼자 짐을 지고 살아왔습니다. 누구에게 기대지 않고 누구에게 짐을 지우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그게 어른의 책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식들에게도 짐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끙끙 앓았습니다. 하나님, 그런데 이제 그 짐이 너무 무겁습니다. 어깨가 내려앉습니다. 허리가 휩니다. 더 이상 혼자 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내려놓고 싶은데 내려놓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평생 짊어지고 살다 보니 짐을 맡기는 게 서툽니다. 하나님, 제 짐을 맡겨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맡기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내려놓으면 되는 건가요? 기도하면 짐이 사라지는 건가요? 아니면 짐을 지고 있되 하나님께서 함께 지고 가신다는 걸 믿으면 되는 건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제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건강의 짐, 경제의 짐, 관계의 짐, 외로움의 짐을 다 내려놓습니다. 이 짐을 주님께서 아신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됩니다. 혼자 지고 가는 게 아니라는 것만으로도 힘이 됩니다. 성도님, 혹시 지금 눈물이 나려고 하시나요? 괜찮습니다. 눈물이 나오면 흘리셔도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울어도 됩니다. 하나님, 지금 눈물이 흐릅니다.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옵니다. 혼자 있을 때는 울지 않으려고 애썼는데 주님 앞에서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 눈물을 받아주십시오. 이 눈물 속에 담긴 모든 아픔과 걱정과 외로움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이 눈물을 닦아주십시오. 이 눈물이 헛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베드로는 말했습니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라고요. 다 맡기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맡기고 하나는 붙들고 있으라는 게 아니라 다 맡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는 자꾸 일부만 맡기고 일부는 제가 해결하려고 합니다. 큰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작은 것은 제가 알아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다 제가 짊어지고 있습니다. 손에서 놓지 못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다 맡겨드립니다. 큰 것도 작은 것도, 급한 것도 급하지 않은 것도, 중요한 것도 사소한 것도 다 맡겨드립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돌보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 맡긴다는 게 쉽지 않지만 오늘 이 기도를 통해 한 걸음씩 연습하고 싶습니다. 조금씩 손에서 놓는 연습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평안을 주신다고요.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평안을 주신다고요. 하나님, 저희가 원하는 평안은 솔직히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건강이 좋아지고 경제가 안정되고 관계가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걱정거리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게 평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상황이 좋아지는 게 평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다른 것 같습니다. 문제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입니다. 걱정거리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걱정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상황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입니다. 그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런 평안을 원합니다. 아직 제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지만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괜찮다는 그런 평안을 원합니다. 여전히 몸은 아프지만 주님의 손길이 느껴지는 그런 평안을 원합니다. 여전히 외롭지만 주님께서 곁에 계시니 괜찮다는 그런 평안을 원합니다. 여전히 경제가 어렵지만 주님께서 길을 내실 것을 믿는 그런 평안을 원합니다. 오늘 그 평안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셨지만 아직도 두렵습니다. 근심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게 잘못된 건가요? 믿음이 부족한 건가요? 하나님, 제 연약함을 아십니다. 강한 믿음을 가지고 싶지만 쉽지 않습니다. 여전히 흔들리고 여전히 두렵습니다. 말씀을 읽어도 금방 다시 불안해집니다. 하나님, 그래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두려움을 안고 주님께 나아옵니다. 근심을 품고 주님께 나아옵니다. 완벽한 믿음이 없어도 주님께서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연약한 믿음이라도 주님께서 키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이 두려움과 근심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흔들리는 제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십시오. 넘어지려고 할 때 잡아주십시오. 성도님, 이 기도를 들으시면서 조금이라도 마음이 가벼워지셨나요? 아직도 무겁다면 괜찮습니다. 하나님, 기도했는데도 아직 마음이 무겁습니다. 금방 평안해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주님께 말씀드렸다는 것만으로 조금 위로가 됩니다. 혼자 안고 있지 않다는 것만으로도 조금 힘이 됩니다. 천천히 조금씩 평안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아침도 걱정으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도 이후에는 조금 달라지기를 바랍니다. 걱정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 걱정을 혼자 안고 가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주님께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그것만 기억해도 충분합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고 싶습니다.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결심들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하나님, 오늘도 제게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걱정보다 감사가 먼저 나오게 해주십시오. 입술이 걱정의 말을 하기 전에 감사의 말을 먼저 하게 도와주십시오. 습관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걱정이 마음에 올라올 때마다 그 즉시 주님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것이 걱정됩니다라고 바로 고백하고 싶습니다. 혼자 곱씹지 않게 해주십시오. 걱정을 키우기 전에 주님께 가져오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기도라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완벽한 문장이 아니어도 그냥 하나님, 걱정됩니다. 한마디라도 드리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루에 한 번은 깊게 숨을 쉬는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며 하나님께서 지금 제 안에 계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숨을 내쉬며 모든 걱정을 주님께 맡깁니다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호흡할 때마다 주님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숨 쉬는 것도 주님의 은혜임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오늘은 내일 걱정을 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내일 걱정이 올라오면 그건 내일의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해결할 일입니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오늘의 일만 생각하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에 집중하게 해주십시오. 미래를 주님께 맡기고 오늘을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감사 제목 세 가지를 떠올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힘든 하루였어도 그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찾고 싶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감사할 것을 찾게 해주십시오. 감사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해주십시오. 불평으로 잠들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누군가와 통화할 기회가 있으면 요즘 어떠세요? 라고 먼저 물어보고 싶습니다. 제 걱정을 쏟아내기보다 먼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싶습니다. 제가 위로받는 것만큼 누군가를 위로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제 아픔을 아는 만큼 남의 아픔도 이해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몸이 힘들 때는 억지로 참지 않고 쉬고 싶습니다. 쉬는 것도 주님께서 주신 권리임을 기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당당히 쉬게 해주십시오. 쉬면서도 죄책감을 느끼지 않게 해주십시오. 쉬는 것도 주님을 신뢰하는 행동임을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제 이 기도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완벽한 기도는 아니었지만 제 마음을 솔직하게 쏟아냈습니다. 이 기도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라도 주님께 말씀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걱정이 있을 겁니다. 불안이 찾아올 겁니다. 두려움이 밀려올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주님께 말씀드리겠습니다. 혼자 안고 가지 않겠습니다. 주님께 맡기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서툴겠지만 계속 연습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믿음은 아직 작습니다. 쉽게 흔들립니다. 말씀을 읽어도 금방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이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께서 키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주님께서 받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이 작은 믿음으로 걸어가게 해주십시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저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의 통로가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받은 위로를 나누게 해주십시오. 제가 경험한 주님의 평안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제 입술에서 불평보다 감사가, 걱정보다 소망이 나오게 해주십시오. 제 얼굴에서 평안이 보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밤 잠자리에 들 때 하나님, 오늘도 무사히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걸었다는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아침에도 다시 주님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 아침 주님께 나아오는 습관이 생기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 기도를 듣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걱정과 싸우고 계십니다. 혼자 견디고 계십니다. 그 마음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위로해 주십시오. 안아주십시오. 평안을 주십시오. 오늘 하루 그들과 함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길이 저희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넘어질 때 붙잡아 주시고, 지칠 때 쉬게 하시고, 두려울 때 용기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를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의 뜻대로 이끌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님, 오늘 아침 기도가 성도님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도님의 마음과 생각을 평안으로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성도님과 동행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그것을 혼자 안고 가지 않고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님, 오늘 하루 잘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까요. 오늘도 성도님을 응원합니다. 오늘 아침 기도가 성도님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디에서 이 기도를 들으셨나요? 침대에 누워 계시면서 아침 준비를 하시면서 혹은 출근길 버스 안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댓글 한 줄 남겨주세요. 잘 들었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성도님의 작은 흔적 하나하나가 이 채널을 찾는 또 다른 성도님께 큰 위로가 됩니다. 내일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성도님 곁을 지키는 기도서랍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